안녕하세요. 방송대 사서옹알이 미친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영화평론가 이동진의 영화는 두 번 시작된다라는 책입니다. 제가 영화관까지는 아닌데 영화를 무척 좋아합니다. 그래서 요즘도 주말에 넷플릭스나 왓챠플레이를 통해서 보고 싶었던 영화들 두세 편씩 몰아서 보는 편인데요. 제가 처음 극장에서 영화를 본 게 국민학교 고학년 때였는데요. 굉장히 슬픈 영화를 봤었습니다. 킹콩2였습니다. 마지막에 굉장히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. 옆에 친구들은 하나도 울지 않았거든요. 지금도 미스테리로 남아있고요. 그 이후로 중학교 때 처음 저희 집에 비디오가 생겼어요. 그 비디오 비전이 생기면서 이제 제가 보고 싶은 영화들을 보게 될 수 있게 된 거죠. 그때 처음 본 게 성룡의 프로젝트에이라는 영화였습니다. 기억이 제가 굉장히 메멘토급이거든요. 그때 봤던 영화들은 신기하게 별로 잊혀지지가 않아요. 왕조현의 천녀유혼, 소피마르소, 라붐 시리즈, 하이랜더, 로보캅, 터미네이터, 황비홍, 홍콩 영화, 헐리우드 영화들 많이 봤었죠. 어릴 적 추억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요. 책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책은 이렇게 두껍죠. 944쪽이나 됩니다. 책 무게도 상당해서 아마 들고 다니면서 책을 읽는다면 운동 효과도 꽤 될 것 같습니다. 이 책에서 소개되는 영화는 기생충부터 시작을 해요. 마지막 영화가 벨벳 골드마인이라는 영화로 끝을 맺습니다. 2019에서 1999년 사이에 나왔던 영화들 위주로 평론해놓은 책들이죠. 208편 중에 몇 편이나 봤는지 확인해 봤더니 94편 정도 되더라고요. 많이 본 건지 어떤지 모르겠어서 사서옹알이 동료들한테 몇 편이나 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50편씩 봤더라고요. 제가 한 2배 정도 더 본 것 같습니다. 나이 때문인지 모르겠지만. 이 책은 스포일러로 가득합니다. 영화 정보 없이 영화를 보고 싶은 분이라면 피하셔야 해요. 아니면 본 영화들만 선택적으로 읽으셔도 되고요. 나중에 영화를 본 후에 다시 볼 수도 있겠죠. 이 책은 제목처럼 영화가 두 번 시작된다는 작가의 말로 시작을 하는데요. 처음 한 번은 극장에서 영화를 처음 볼 때 시작되고, 두 번째는 영화 감상 후에 직업적 평론이든 개인의 감상이든 영화의 장면, 대사 이런 것들을 되새김질하면서 다시 영화가 시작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때문에 이 책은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영화를 거듭 새기고 사유하면서 써내려가는 영화의 두 번째 시작이 되는 내용들로 가득합니다. 영화를 보시고 난 후 본인만의 두 번째 영화를 시작하시고 다시 이 책을 읽으시면서 이동진 평론가의 관점으로 세 번째 시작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영화에 대한 장르적 편견 없이 다양하게 보고 또 보고 난 후에는 깊게 분석하는 편이 아니라서 영화평 자체를 그렇게 많이 찾아보는 편은 아니었어요. 유튜브에서 이동진, 김중혁의 영화당이라는 채널을 몇 편 보게 됐는데 이분의 영화 분석이나 평론이 제 취향에 잘 맞더라고요. 책을 읽는 내내 이동진 평론가의 어투가 떠오르면서 마치 오디오북을 읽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, 한편으로는 감상했던 영화들을 떠올리며 영화를 재감상하는 느낌도 들어서 재밌는 글 읽기였다고 생각됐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이동진 영화평론가 취향이 맞거나 그렇다면 재밌는 영화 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의 사서옹알이 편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